주어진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으니까요. 오른쪽 그림을 이용해서 ABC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ABC를 구하면 다시 어디로 와요? 이 아래에 있는 무리함수식에다 집어넣어서 그 그래프가 지나가는 사분면을 한번 구해볼 거예요. 그럼 첫 번째로는 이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 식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여기 그래프 보면 점근선을 알려줬어요. X는 1이라는 값과 y는 2라는 값을 알려줬죠. 그럼 요거를 가지고서 하나씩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y는 x는 1이니까 x-1분의 분자는 몰라서 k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y는 2라는 점근선이니까 더하기 2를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k는 어떻게 찾아요? 꼭 이렇게 지나가는 점을 하나 줘요. 0,1을 지나가기 때문에 0,1을 대입하면 성립하게 되죠. 한번 대입해 볼게요. y가 1이고요. X가 0이니까 마이너스 k가 되고요. 더하기 2가 나오네요. 그럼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1이 되면서 k가 뭐가 나와요? 1이 나오게 되죠. 그럼 요 자리에다가 k 자리에다가 이렇게 1을 슉 집어넣어요. 그리고 형태를 봤더니 이거는 일반형이잖아. 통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통분을 해서 완전히 식을 찾아주면 이렇게 되죠. x-1분의 1과 2를 통분하려면 자, 여기도 x-1분의 위에도 x-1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자, 그럼 분모는 자, 요거는 이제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y는 x-1분의 자, 여기 2x-2 여기다 1 더하면 2x-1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다 찾았어요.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a는 여기 밑에 x의 계수니까 1이 되고요. 그 다음 b는 자, 여기 보면 분자에서 x의 계수니까 2가 나오고요. 그 다음 c는 분자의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이렇게 다 찾았어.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무리함수 여기다 대입을 하죠. 그럼 y는 루트 a가 1이니까 x, 그 다음에 b는 2니까 더하기 2가 되고요. 그 다음 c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요. 이렇게 있으면 지나가는 사분면을 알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놨을 때 y, x, 0이 되고요. 일단 그래프 모양을 결정을 해볼게요. y는 루트 x의 그래프의 모양은 어떠냐면 이런 식으로 생기죠. 그럼 이 점을 알아낼 건데요. 얘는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만큼 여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만큼 여기잖아요. 요 점, 여기를 딱 찍어요. 찍고 y축과의 교점을 알아야 정확하게 구할 수 있으니까 x자리에 0을 집어넣으면 자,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어쨌든 양수예요. 그러니까 0보다 위쪽에 y축과의 교점이 생긴다는 얘기니까 요런 식으로 그릴 수 있죠. 그럼 지나가는 4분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 1, 4분면 지나가고요. 2, 4분면, 3, 4분면 다 지나가네요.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예요? 3번이 되는 거죠.